땜장이도 이제는 쓸데가 없고. 땜장이를 낄까 그냥? 아, 별론데. 땜장이는 루인이랑 안 쓰면 좀 별로 같은데. 근데 루인을 단독으로 쓰는 메타가 올 수도 있어요. 그냥 루인 단독으로 쓰고 뭐 깜상도 아예 안 쓰고 그럴 수도 있지. 그럼 차라리 한 방을 쓴다? 차라리 한 방을 쓴다? 그것도 괜찮고. 예전에 루인이 단독으로 좋았던 이유는 그만큼 루인 너무 개사기라 가지고. 그 예전에 루인은 개사기였죠. 그 리메이크 전에 루인은. 붉은 숲의 정화의 사원. 저기 있다. 까마귀가 날았네. 뒤에 있어요. 뭐야, 어디 갔어? 소리. 소리 들렸어. 아! 위치 확인? 뭐죠? 인사하러 오셨나요, 이거? 어? 나를 농락하러 오신 분인가? 구하러 올 줄 알았는데. 왼쪽에도 있고. 이거 깜상부터 찾아. 깜손실 참을 수 없지! 들어. 근데 깜짝상자는 갈고리에 걸면은 45초 동안 활성화가 됩니다. 원래는 60초였는데 너프 됐어요. 저기는 쓸 가치가 없고.
뭐야, 발전기가 하나도 안 돌아갔는데? 여기만 좀 돌아갔다. 이것도 어차피 지금 찰 거 없으니까 찰게요. 여기저기 물반 고기반. 물반 고기반. 날라다니자 퐁퐁아 이제. 날라다니자 이제. 물반 고기반. 으아! 손절해. 지금 지렁이 두 개야. 이분 먼저 들고요. 으아! 제 LOD 치료, 저기 치료 완료. 심심하니까 깜상 한번 차주고 공중에 떨어지면서 땅바닥에 떨어지면서 맞아버리기. 아! 저기 위치 확인. 전염성 공포 좋죠 여러분. 너스랑 정말 잘 어울리는 퍽이야. 생존자로 하여금, 그리고 너스가 내 위치 알았구나, 곧 나한테 오겠구나라고 불안감에 시달려서 이렇게 미리 도망가게 만들 수 있어. 뚱 뚱. 저 갈고리 엄청 알차게 쓰고 있고요 지금. 허허, 이건 그냥 차기. 깜삭은 아니고. 이제 구할 것 같아. 안 구한다고? 난 너스 이때가 너무 좋아. 고요히 블링크를 모으고 있을 때. 이때 세상이 다 조용해지거든요. 찾았다. 아! 아리! 저기 위에.
아리 180도 턴. 너무 물방고기반인데 그냥? 물방고기반 그 자체 지금? 생존자 지금 발전기 돌릴 시간이 없죠? 아리! 이렇게 날아다니면은 생존자들이 발전기 돌릴 시간이 없어. 그쵸. 한 명 갈고리에 걸어두면은 알아서 발전기가 견제되는데 뭐하러 루브를 쓰지? 이런 느낌. 살짝 이펙트 깨지는 틈으로 발전기 안 돌리고 있는 거 확인했고 바로 구했고. 왜 안 맞았지 방금 거? 아! 이거 걸고 또 여기 깜상 차면 돼? 뭐 지금 깜상 도대체 몇 번 차는 거야 이거? 에! 근데 정말 갈고리가 너무 멀군. 설마 못 거나요? 저기도 한 명. 요렇게 차주고 매그가 근처에서 구하겠죠? 안 구한다면 죽고. 이미 게임이 터져서 내가 그냥 원한 대로 하면 돼. 그냥 원한 대로 하면 됩니다. 저가 하고 싶은 대로. 깜상이 나쁜 퍽은 아닌데 루블이 너무 좋은 퍽이라. 루블은 발전기 견제에다가 색적까지 다 해주니까. 에! 선생님을 때리고 깜상을 차야겠어요. 근처에 두 명. 아래 저거 한 명이 돌리고 있고, 일단은 아래 거보다 여기 있는 거를 깜상 찰게요. 위치 다 확인. 이러면 모두 확인.
뚱! 뚱! 아래쪽으로 가봅시다. 가까운 쪽. 지금. 아, 이렇게! <laughs> 재밌어. 이게 너스지. 스피릿도 할 수 없는 플레이. 일찌일찌 왔다리 갔다리. 저기 보였다. 어라, 분명 걸어다닌 거 보였는데 어디 갔을까? 여기? 어라, 분명히 여기 있었는데? 여기? 어라? 여기 있군요. 오케이. 이거 오발전기에 루블도 없이 올킬 나버렸는데요, 그냥? 오발전기는 안 된다 하고 그냥 발전기 돌려버릴 수도 있고. 근데 그러기에는 매우 위험하죠? 본인의 위치가 노출되니까. 안 건드렸어. 구하겠다. 여기 이게 왜 돌아갔을까? 글로데 선생님? 지금도 깜상 뚱뚱! 깜상 다 썼고요, 지금 알차게. 깜손실 하나도 없었다. 아! 오른쪽. 그래서 여기로 안 왔어. 이럴 땐 위로 올라가서 백모뱅! 혹시 칼찌인가요, 선생님? 없어요! 칼찌가 없어요. 낀 거 뭐야, 도래 방금. 와, 지금 깜상을 몇 번 찬 거지?
처음에는 발자국 보는 것도 어려워요. 저 멀리 발자국이 났구나 이런 거 보는 것도 어렵고, 내 바로 앞에 있는 핏자국도 잘 못 보고 하다 보면은 느는 거지. 이런 거는 뭔가 알려준다고 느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저도 이런 거를 이제 볼 때마다 어떻게 플레이해야 되는구나 알긴 알았는데 깜손실은 참을 수 없어. 야, 깜짝상자 꺼지기 전에 다 돌렸고요. 뭐야, 어디지? 중앙인가? 중앙인가 보다. 어? 개구멍 어디지? 여기였네? 우와잉 띠. 왠지 출구 대기하실 것 같아. 왠지 출구 대기하실 것 같아요. 여러분, 너스가 블링크를 한 번 쓰면은 살아나갈 수 있는 건데 한 번도 안 쓰면 살아나갈 수 없다 그랬죠? 제가 말했죠, 여러분. 개구 싸움을 했어. 개구 싸움에 졌어. 너스랑 개구 싸움을 했는데 졌어요. 그럼 이제 탈출구가 두 개밖에 없잖아요? 이제 여기서 너스가 블링크를 몇 번 타는지를 딱 들어보고 내가 살아나갈 수 있는 가능성을 테스트하면 됩니다. 너스가 블링크를 두 번씩 쓴다. 너스가 끼끼 이런다. 그러면은 살아나갈 가능성이 적어도 5할은 이상 된다. 5할 이상은 된다. 근데 너스가 블링크를 한 번 쓴다? 조금 위험해. 30% 아래. 너스가 블링크를 한 번도 안 써? 좆된 거예요, 그러면. <laughs> 너스의 블링크 소리가 안 나? 그럼 살아나갈 가능성이 없습니다. 양쪽이 다 보인다는 뜻이거든. 블링크를 쓰지 않아도. 너무 잘 보이죠, 지금? 저 지금 오른쪽에 원기호 모으고 날아갈 준비, 바로. 이거 바로 포기하시나요? 이거 지금은 살려드릴 수도 없겠는데? 지금 시간대 되면은? 아, 이거 포기하셨나 보다. 아니면 상자깡 해가지고 개구멍을 찾고 계신가, 혹시? 이거는 포기하셨네요. 포기하셨네요, 포기. 살아나갈 수 없다고 판단을 하신 것 같아요. 제가 블링크를 지금 안 썼기 때문에 양쪽이 걸어서 다 보인다는 거니까. GG.
이거 할만한데요? 이거 5발전기 뭐냐 루블 없이 그냥 전염성 공포랑 깜상 개입으로 올킬 해버렸는데? 5발전기에서? 근데 아까 이번 판 운도 좀 좋았어요. 왜냐면은 보통은 내가 말하지만 5발전기 올킬은 좀 운이 좋아야 돼요.